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합니다. 예. 어, 그리고 때로는 예, 만회하기 어려울 정도로 큰 실수를 하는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예, 하지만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사실은 하나님께서는 그 어떤 실수도 회복하지 못할 것이 없으시고 오히려 그 실수한 사람이 회개했을 때 그 회개하는 마음을 붙잡아서 더 위대한 종으로 그를 들어 쓰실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걸 생각할 수 있게 원합니다. 멀리 찾을 것도 없이 성경에 보시면 그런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창세기의 아브라함을 생각해 보십시오. 두 번이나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속였습니다. 자기 목숨을 건지기 위해서 인간적인 생각으로 그렇게 했던 것입니다. 누이라고 말해라. 그러면 살 수 있을 거다. 그런데 그러다가 타인에게 아내를 빼앗길 뻔 했습니다. 예, 그것은 하나님 백성의 조상이 되라고 했던 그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까지도 상실할 뻔한 큰 실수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의 실수를 만회할 수 있게 해주셨고 오히려 그걸 통해서 아브라함이 그 지역에서 더 존경받는 영적 지도자가 되게 만들어 주셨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에서 읽습니다. 또한 출애굽기에 모세를 보시면 그는 사십 세에 자기 힘으로 민족을 구원하겠다고 나섰습니다. 그랬다가 사람을 죽이게 되고 살인자가 되고 그래서 사십 년 동안이나 미디안 광야에 쫓겨가서 거기 숨어 살게 되는 그런 삶을 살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를 팔십 세에 부르셔서 이스라엘 민족의 출애굽을 이끄는 지도자로 세워주신 것을 봅니다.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바꾸셨다는 것입니다. 또한 신약의 사도 바울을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 믿기 전에 그는 교회를 박해하던 박해자였습니다. 그는 적극적으로 예수 믿는 사람들을 붙잡아서 옥에 가두고 심지어 그 스데반 집사를 처형하는 그 사형 자리에서 어떤 책임자의 역할을 감당했던 그것이 바울, 그의 옛날 사울의 모습이었습니다. 자, 하지만 그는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예수님을 기적적으로 만나서 변화된 후로 완전히 새 사람이 되었지요. 뿐만 아니라 그는 사도가 되어서 소아시아 전체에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우고 신약 성경을 또 집필하게 되고 그리고 마침내 목숨까지 다 들여서 주님의 영광을 올려드리는 순교자로서 큰 일꾼으로서 하나님께 귀한 쓰임을 받았다 하는 것입니다. 자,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실수했을 때 실수한 그 상태에 머물지 않고 그것을 만회할 기회를 주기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어떤 실수를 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 나오는 자를 붙들어서 새롭게 만드시고 더 놀랍게 주의 능력의 종으로 일으켜 세워 주십니다. 자, 오늘 본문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 절 이하의 말씀에서 이 가룟 유다의 마지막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참 읽으면서 우리는 그런데 예, 안타까운 마음을 금할 수가 없지요. 이 가룟 유다는 극단적인 선택을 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예, 그는 예수님을 팔아 넘겼습니다. 그럴 때 아마도 예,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는가 싶습니다. 내가 이렇게 해도 그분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그러면 뭔가 기적을 일으키지 않겠는가, 뭔가 이게 깨트리고 다 바꿔서 하지 않겠는가, 그렇지 않으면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지, 뭐 아마 예, 그런 생각을 하지 않는가 싶습니다. 자, 그렇지만 예, 그가 예수님 팔아 넘겼을 때에 예수님께서 오히려 그 모든 억울한 수난을 묵묵히 다 당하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조금 더 변명하지 않으시고 예, 무기력하게 십자가를 지시고 돌아가신 것입니다. 예, 가룟 유다는 그런 예수님의 모습을, 마지막 모습을 보면서 큰 충격을 받았을 것입니다. 어, 이게 아닌데, 내가 생각했던 게 이게 아닌데, 이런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때 가룟 유다는 예수님께서 생전에 여러 차례 말씀하시기를 내가 다시 살아날 것이다, 살아나면 먼저 갈릴리로 가리니 그곳에서 만나자 하셨던 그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했어야 맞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는 그 말씀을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완전히 잊어버리고 있었습니다. 가룟 유다는 절망에 빠져서 고통당하다가 자기가 받은 그 은을 대제사장에게 돌려주려고 했지만 그것도 뜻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그는 그 은을 다 성소에 던져놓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고 말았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에서는 가룟 유다가 곤두박질 쳐서 배가 터져서 창자가 흘러나왔다 이렇게 적고 있는데요. 아마 이렇게 봅니다. 그가 목매달아 죽었을 때 그 나뭇가지가 부러지면서 밑으로 떨어져서 예, 그렇게 비참한 모습이 된 것이 아닐까 예, 추정이 된다 하겠습니다. 어, 너무나도 안타까운 죽음을 맞이했다는 것입니다. 자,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예, 가룟 유다를 불쌍히 여기시면서 조금 더 그를 책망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체포당하시 직전에 최후의 만찬 자리에서 물을 떠다가 제자들의 발을 일일이 다 씻겨주셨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세족식을 하신 것입니다. 자, 그럴 때 모든 제자들의 발을 씻길 때 가룟 유다의 발도 씻기셨습니다. 그 자리에 가룟 유다가 있었고요. 예수님이 가룟 유다의 발을 만져주셨습니다. 아마 더 정성껏 씻겨주셨겠다 생각이 듭니다. 나중에 제자들이 다 예수님 체포당할 때 예수님 버리고 도망을 갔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어떤 제자도 그 누구도 원망하지 않으셨습니다. 모두가 다 돌아오게 될 것이다.
돌아오면 회복될 것이다. 예수님은 이렇게 기대하셨습니다. 자, 그렇기에 이 가룟 유다의 죽음은 참으로 안타까운 결말이다 하겠습니다. 자, 이것은 다른 제자 이 베드로와 비교할 때 더욱 안타깝습니다. 베드로도 역시 예수님께 씻을 수 없는 과오를 저지르지 않았습니까? 예, 그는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장담을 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체포당하시고 멀, 따라가, 끌려가실 때 멀찍이 따라가면서 예, 그만 자신도 모르게 세 번이나 아, 나 예수님 모른다고, 나 저 사람과 관계없다고 예, 맹세까지 하면서 부인했던 것입니다. 나중에 닭 우는 소리를 들었을 때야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내가 닭 울기 전에 예, 나를 세 번 모른다고 부인하리라 하신 그 말씀이 생각이 나서 밖으로 나가서 통곡을 했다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결코 극단적인 행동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예, 그는 고통 가운데 있었지만 나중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다시 예수님을 만나서 회복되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 본문의 가룟 유다의 모습을 보면서 또한 이 베드로의 모습을 생각해 보면서 우리가 실수했다고 느낄 때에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할지 배울 수 있겠습니다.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지혜를 얻기 원합니다. 첫째로, 우리는 실수했다고 느낄 때 결코 그 실수가 끝이 아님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자, 가룟 유다에게 있어서 참으로 안타까운 것이 있다고 하면 그는 자신의 실수를 깨닫는 순간에 그것이 자신의 생의 마지막이라고 여겼다는 것입니다. 예, 그는 스승을 팔아서 받은 돈, 이 은 삼십을 대제사장에게 돌려주려고 했습니다. 조금이라도 자신의 힘으로 바로잡으려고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오히려 그것이 우리와 무슨 상관이냐, 내가 책임져라, 이런 얘기를 들었을 때에 그는 더 큰 충격을 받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는 여기 오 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유다가 은을 성소에 던져놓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은지라. 예, 그만 그는 은을 성소에 던져 뿌려놓고는 극단적인 선택을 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참으로 이 안타까운 결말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예, 특히 베드로를 생각할 때 더 안타깝습니다. 베드로도 실수를 했는데요. 베드로는 어떻게 했습니까? 육 장 칠십오 절 말씀 보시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아멘. 베드로는 통곡했습니다. 밖에 나가서 가슴을 치면서 펑펑 눈물을 쏟아 주님 앞에서 엎드렸습니다. 내가 얼마나 큰 잘못을 저질렀는가 그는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예, 그는 결코 극단적인 선택을 하지 않았습니다. 자, 사탄은 우리가 잘못했다고 느끼는 순간에 더 우리 마음을 부추깁니다. 너 잘못했다. 너, 너 잘못했다. 씻을 수 없다. 이거를 자꾸 사탄이 그렇게 우리 마음에 그 마음을 증폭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정적인 생각 가지도록 유도합니다. 어, 우리는 물론 내가 잘못한 것은 잘못했다고 인정할 줄 알아야 되고요. 내가 그 한 과오에 대해서 냉철하게 판단하고 뼈아프게 반성할 줄 알아야 합니다. 자, 그렇지만 그것이 결코 하나님 앞에서 극단적인 결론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의 눈으로 우리를 보고 계시고 언제든지 돌아오면 우리를 맞아주시고 우리를 회복시키려고 모든 준비가 다 되어 계신 줄 믿습니다. 그런 하나님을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자, 두 번째로 자신이 실수했다고 느낄 때 우리는 주님께서 나의 상황을 이미 알고 계시고 나를 위해서 계속 기도하고 계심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자, 다시 육 장 칠십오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보시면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자신에게 하셨던 말씀을 기억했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네가 닭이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예수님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 자, 그 기억이 났을 때 그는 나가서 통곡을 했다 되어 있습니다. 사실 베드로는 예수님과 함께했던 그 최후의 만찬 자리에서 내가 너를 위해서 기도했다는 이 말씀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직접 이 말씀을 주셨어요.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일 절 말씀인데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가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아멘. 자, 아마도 베드로는 가슴을 치면서 내가 주님을 부인하다니 하면서 막 통곡을 할 때 이 말씀이 생각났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내가 너를 위해서 기도했다. 기도했다. 이 말씀이 기억났을 것입니다. 그것이 베드로에게 위로가 되고 힘이 되었겠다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큰 고통 속에 있을 때 누군가 한 사람이라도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 있다는 사실을 안다고 하면 그것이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그 한 가지가 나를 살게 만드는 겁니다. 제가 아주 힘들었었던 때가 있었습니다. 뭐 인생을 살면서 힘든 때가 한 번밖에 없지는 않죠. 여러 번 있었습니다만은 그래도 어 최근에 많이 힘들었던 게 코로나 팬데믹 때, 예, 그때 정말 이 목회적으로 계획했던 모든 길들이 다 막혔습니다. 예, 그냥 어찌할 바를 알 수 없는 그런 상황에 빠졌습니다. 그리고 제가 공부하던, 학교 공부하던 게 있었는데 그것도 도저히 너무 힘들어서 어떻게 하기 어려운 그런 상황에 처하게 됐습니다. 마치 제 앞에 큰 벽이 막 두꺼운 벽이 가로막고 있어서 더 이상 어떻게 할 수, 앞으로 나아갈 수 없는 이런 절망을 느끼는 그런, 예, 시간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어느 날 이렇게 오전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어, 갑자기 전화벨이 울려서 제가 전화를 받았습니다. 그랬더니 구십 세가 다 되신 예, 노 권사님께서 저에게 전화를 하셨습니다. 그분은 이제 한국에서 학교 교장 선생님으로 은퇴를 하시고 어, 이제 이민 오셔서 예, 거기 사시는 그런 어르신이셨는데요. 어, 그때 제가 시니어 칼리지를 몇, 몇 년 동안 담당했었기 때문에 어르신들을 이제 많이 알고, 예, 그래서 잘, 잘 아시는, 아는 분이었습니다. 근데 제가 전화를 딱 받자마자 그분이 하시는 첫 마디 말씀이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여보세요 했는데, 목사님 힘들지요? 내가 목사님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 말씀을 첫 마디에 딱 하시는 거예요. 어, 저는 갑자기 마음에 뭉클한 감동이 드는데요. 눈물이 확 쏟아지는 걸 경험했습니다. 아, 내가 많이 힘들었구나 하는 걸 새삼 스스로 느끼게 됐어요. 저는 스타일이, 성격이 힘들어도 힘든 거 잘 내색하지 않고, 예, 그냥, 그냥 무던하게 좀 넘어가는 그런 모습이 저한테 좀 있는 것 같아요, 성격상. 근데 그 순간에 깨달았습니다. 아, 내가 많이 힘들었구나. 눈물이 확 쏟아지는데요. 그 말 한마디에 내가 목사님 위해서 매일 기도합니다 하는데, 아, 정말 그 전화를 더 받을 수 없을 정도로 막, 아, 눈물이 쏟아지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어, 그렇습니다. 그 한마디 말씀이 사람을 살리는구나 하는 것을 정말 경험을 했습니다. 우리 어르신들에게는 그런 힘이 있다고 믿습니다. 어르신들은요, 한마디 말씀에 힘이 있어요. 그 말씀으로 사람을 살릴 수도 있다. 이걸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말씀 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누군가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다는 사실을 내가 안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가. 예, 그것을 여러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누군가 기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찬양 아실 것입니다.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아멘. 예, 여러분, 이 찬양 가운데 이 누군가 기도하네 하는데 이 누군가가 누구인지 아십니까? 이 찬양 안에서 예, 이것은 예수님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아무도, 세상에 아무도 날 기억하지 않고 아무도 날 위해서 기도해 준 사람 없습니다 라고 할 때도요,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예수님은 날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다 알고 계시고 보고 계시고 가장 힘들고 어려운 처지에 있는 사람이 누군지 빠뜨리지 않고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오늘도 내가 눈물을 흘릴 때 내 눈물 보시고 하나님께 간구하십니다. 예수님께서 기도하신다 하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혹시 내가 어떤 큰 실수 때문에 마음 아파하고 있다고 할지라도 내가 왜 그랬을까, 안 그랬으면 좋았을 텐데 이런 후회가 있다 할지라도 나를 위한 주님의 기도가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기도를 내 마음에 떠올리시면서 힘을 얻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자, 세 번째로 큰 실수 때문에 고통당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회복의 능력이 그 어떤 실수보다도 더 크심을 믿고 그 실수를 하나님께 가져가야 하겠습니다. 즉 회개 기도를 드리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가십시오. 자, 여기 삼 절 말씀 다시 보시면 예, 가룟 유다가 이렇게 했다 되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그때에 예수를 판 유다가 그의 정죄됨을 보고 스스로 뉘우쳐 그 은 삼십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며. 아멘. 자, 가룟 유다는요, 하나님께 나아간 것이 아니라 어떻게든 자기 힘으로 만회해 보겠다고 자기 생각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예, 대제사장을 찾아가서 있는 거 돌려주고 잘못했다고 그러면 조금이라도 내 죄를 씻을 수 있지 않을까, 아마 그런 생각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의 지혜로 자기 예, 그 생각으로 이걸 지금 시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하지만 이것이 실패로 이어지게 되죠. 예, 그 대제사장이 거절했지 않습니까? 네 책임이다. 왜 나한테 이거 가져오냐? 네가 당해라. 이렇게 차갑게 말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는 더 마음에 충격을 받고 말았습니다. 자, 하지만 예, 대조적으로 베드로는요, 누가복음 이십사 장에 보시면 나중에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다는 소식이 들리자마자 가장 먼저 그 빈 무덤으로 달려갔습니다. 무덤이 비었대요. 베드로가 제일 먼저 달려가는 모습이 나옵니다. 비록 자신이 잘못한 것은 알고 있었지만 그는 예수님께 달려가기를 주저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보시면 베드로는 갈릴리 호숫가에서 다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을 때에 배에서 뛰어내려서 헤엄쳐서 제일 먼저 예수님께 달려나가는 것을 봅니다. 예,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그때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따로 말씀을 하십니다. 예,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 질문을 세 번 반복해서 주시면서 이 베드로가 거기에 답을 하게 하십니다. 이 답을 하면서 베드로가 회복이 되는 것입니다. 예, 그렇게 회복된 것을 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예수님께서는 제자들 모두에게 마찬가지입니다. 성령이 임할 것이다. 그래서 이 성령을 받게 하셔서 모든 제자들이 다 회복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자, 그러므로 이 가룟 유다와 이 베드로의 가장 큰 차이가 무엇인가? 그것은 회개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예, 두 사람 다 내가 잘못했구나, 예, 그 느낀 것까지는 같았습니다. 예, 내가 너무나 심각한 죄인이 됐구나 하는 것까지는 동일했습니다. 자, 하지만 가룟 유다는 거기서 그쳤습니다. 자책하고 예, 내가 어, 잘못했구나, 거기서 그치고 말았습니다. 그렇지만 베드로는 통곡을 했지 않습니까? 이 통곡했다는 것 속에 예, 하나님께 마음을 올렸다라는 그런 내용이 들어있다라고 우리가 읽을 수가 있습니다. 전심으로 가슴을 치면서 하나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간 것입니다. 예, 하나님께서는 회개하는 자의 기도에 반드시 귀 기울여 들으신다, 그를 고치신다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역대하 칠 장 십사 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아멘. 아, 내가 잘못됐구나. 예, 그것을 깨닫는 순간에 그 길에서 떠나서 돌이켜서 스스로 마음을 낮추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찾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듣고 용서해 주신다. 다 바로잡아 주신다. 다 고쳐주신다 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고치지 못할 상황이 없는 줄 믿습니다. 가룟 유다와 베드로의 이 관계를 우리가 보는데요. 이것은 어떻게 보면 구약 성경의 사울 왕과 다윗 왕의 관계와도 비슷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울은 버리시고 다윗은 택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사울이 불순종했기 때문입니다. 불순종한 자는 하나님이 함께할 수 없다. 사울은 애석하게도 버림받았습니다. 자, 그렇지만 우리가 구약 성경을 읽을 때 읽으면서 또 질문을 가져보지 않을 수가 없게 되는 것은 이 다윗이 또 죄를 짓지 않습니까? 다윗도 역시 교만하게 되고 또 밧세바라는 여인과 간음죄를 또 짓게 되고 또 그 죄를 감추기 위해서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를 음모를 꾸며서 죽이는 살인죄까지 그는 저질렀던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사울보다 다윗이 더 악한 것 같아요. 훨씬 더 악한 죄를 지었어요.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향해서는 내 마음에 합한 자다 하시면서 다윗을 향한 신뢰를 거두지 않습니다. 사울은 버리셨는데 다윗은 끝까지 하나님 붙들어 주세요. 왜 그랬을까요? 무슨 차이가 있는 것입니까? 역시 같은 답을 말할 수 있겠습니다. 사울에게는 회개가 없었지만 다윗은 회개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의 장점은 그가 완전한 의인이었다가 아니라 회개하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예, 시편 육 편 육 절 말씀입니다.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또 시편 오십일 편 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 주소서. 전부 다 다윗의 고백이 되겠습니다. 다윗의 시편 고백을 보시면 통회하는 내용의 고백이 참 많이 있습니다. 다윗은 평소에 회개하는 삶을 살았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다윗은 나단 선지자가 와서 잘못을 지적했을 때 일 초도 망설임 없이 그 선지자 앞에 바로 무릎을 꿇습니다. 내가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고백한 다윗을 볼 수 있습니다. 즉 회개의 차이입니다. 회개의 차이가 인생의 차이를 만듭니다. 회개의 차이가 하나님께 쓰임받느냐 그렇지 못하느냐 차이를 만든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회개가 있는 삶과 회개가 없는 삶은 열매가 다를 것이다 하는 것을 꼭 생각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다 죄인입니다. 죄인이 아닌 사람이 없습니다. 누가 낫다, 누가 더 잘했다, 이런 것을 따지는 것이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우리가 차이가 있다면 회개뿐일 것입니다. 회개했느냐, 회개하지 않았느냐, 얼마나 충분하게 지속적으로 회개하는 삶을 사는가. 주님께서 그것을 통해서 붙드시고 그 회개하는 자를 통해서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합니다. 그리고 때로는 만회하기 어려울 정도로 큰 실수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꼭 기억할 것은 하나님께서는 그 어떤 실수도 회복하지 못할 것이 없으시고 오히려 실수한 사람이 회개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낮추시고 더 역설적으로 위대한 종을 만들어서 들어 쓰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바라보시고 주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